네, 사연과 함께 종목 상담해 드리는 시간, 선생님 질문 있어요 시간입니다. 자, 오늘 사연도 바로 읽어볼게요. 자, 오늘 사연의 제목은 꿈 많은 주린이 꿈비와 함께 성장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꿈꾸는 주린이입니다. 요즘 주식 공부하는 재미에 푹 빠져서 살고 있는데요. 제가 어느 날 요 회사를 발견했습니다. 자, 요즘 너무나 저출산 시대라 베이비 산업이 하향 산업이 아닐까 하잖아요. 근데 전 아이러니하게도 그 속에서 이 회사의 가능성을 보게 됐어요. 단순히 아기 용품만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아이와 부모의 라이프 스타일을 새롭게 제안하는 데 힘쓰고 있는 브랜드예요. 요즘 부모들이 애들이 한 명이라서 이 하나뿐인 외동딸, 외동아들에게 더 신경 쓰고 더 좋은 제품만 제공하려는 그 경향들이 있잖아요. 그 지점에 딱 맞는 회사인 것 같더라고요. 저출산 시대에는 아기를 위한 프리미엄 제품 수요가 더 높아질 거란 기대가 들었죠. 아, 어디냐 하면요. 바로 꿈비인데요. 제 매수가는 6,600원, 그리고 비중은 무려 40%랍니다. 비중이 좀 높으시네요. 자, 꿈비는 안전한 놀이매트부터 예쁜 아기 가구까지 신경 써서 만든 제품들로 엄마들 사이에서 이미 입소문이 나 있더라고요. 저도 이런 제품이라면 부모들이 기꺼이 선택하겠다라는 확신이 들어서 과감히 투자를 결심했죠. 자, 물론 저출산이 계속되는 만큼 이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는 불안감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꿈비는 아이와 가족을 위한 감성적인 가치를 팔고 있는 회사라 단순히 용품 판매를 넘어서 부모의 신뢰까지 얻고 있잖아요. 그런 점에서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고 이 꿈비 주식을 구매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세요 선생님. 저출산 관련주의 전망 듣고 싶고요. 그리고 꿈비의 가격 전략까지 여쭤보겠습니다. 라고 사연을 주셨습니다. 자, 오늘은 저출산 관련주고요. 자, 제가 얼마 전에 사실 포럼을 갔다 왔었는데 그때 이 포럼을 강연해 주셨던 분이 우리 사회가 고령화 사회도 아니고 초고령화 사회도 아니고 그냥 초고령 사회래요. 그러니까 엄청난 위에 있는 위험 단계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서 저출산도 심각한데 그래도 최근에는 이 저출산 지표가 또 조금 올라갔다라고 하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네, 뭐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심각한 사회적인 좀 문제가 뭐 저출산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막 뉴스를 보니까 이제 뭐 좀 뜬금없는 얘기긴 하지만 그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도 우리나라의 저출산 부분들을 막 우려를 한다라고 하면서 뭐 굉장히 좀 부정적인 그런 이제 좀 멘트들을 좀 뱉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뭐 그거는 좀 맞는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관련된 종목과 뭐 꿈비와 별개로도 좀 많이 해소가 좀 되어야 되는 그런 내용이라고는 생각을 해요. 근데 오늘 우리 시청자분께서 읽어주신 사연 내용을 보니까 거의 뭐 꿈비 회사에서 일하시는 분이 아닌가라는 뭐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자세하게 좀 알려주셨는데, 뭐 아쉽게도 뭐 꿈비를 굉장히 좀 좋은 기업으로 보시는 그런 부분들, 뭐 이제 내가 투자하는 종목을 이렇게 좀 자세하게 알아보고 하는 거는 좋은 상황이지만, 지금은 시장에서 그런 좋은 가치들을 모든 종목과 모든 테마 종목과 그다음에 모든 뭐 그냥 뭐 펀더멘털이 좋은 종목들한테 그대로 주가 반영을 시켜주는 그런 시장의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좋은 기업이 많은 거는 사실이고 뭐 아니면은 뭐 앞으로 미래 성장 내용이라던가 펀더멘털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훌륭한 기업들도 누가 봐도 이제 객관적으로 좋은 기업인데 좀 지수의 흐름상 그런 종목들한테 다 주가가 올라가는 현상들이 나오지는 않고 있고, 좀 시장에서 관심이 좀 많은 쪽 아니면 뭐 이제 당장 뉴스가 있는 쪽 이런 쪽으로 이제 수급들이 쏠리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투자가 좀 더 까다롭고 어려운 이유이기도 하죠. 일단은 뭐 꿈비를 보면은 뭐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그냥 뭐 객관적으로 아니면 좀 쉽게 이제 얘기를 하면은 지금 우리나라에서 여러 가지 정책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저출산이 뭐 조금은 이제 수치적으로 개선이 뭐 지난달보다는 좀 올라갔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지금 정부에서는 엄청나게 돈을 많이 쏟아붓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조그만한 수치 변화들도 굉장히 대단한 것처럼 이제 뉴스 기사를 내는 그런 모습들도 보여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정말 이 출산 관련 용품들, 그러니까 아가용품들을 파는 기업들의 실제 가치 개선으로 나오려고 한다면은 지금 수준으로는 뭐 이게 이제 뭐 펀더멘털이 출산율이 조금 올라갔으니까 뭐 영업 실적과 영업이익이 많이 올라갈 거고 요렇게 기대하는 거는 사실상 지금은 좀 힘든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이 저출산 관련된 정책들이 지금 정부에서 엄청 얘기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 지난 선거 시즌에서도 그렇고 총선 시즌에도 그렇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부각이 더 됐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수가 지금 모든 이슈와 그다음에 모든 좋은 펀더멘털을 다 반영시킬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니라서 그런지 생각보다는 좀 부각을 잘 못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 꿈비를 지금 뭐 가져가고 그다음에 좋은 흐름을 기대하면서 움직임을 기다리고 하는 거는 좋은데 비중이 40%를 내 주력주로 가져가기에는 좀 다소 무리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꿈비뿐만이 아니라 뭐 아가방 컴퍼니, 그다음에 제로투세븐, 그러니까 대표적인 저출산 관련된 종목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종목들이 제가 그동안에 이제 방송을 하면서 보면은 이제 이 저출산 관련된 종목들이 실적으로 올라간 적고 실적으로 부각이 됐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상 그 대선 시즌이 되면은 아니면 이제 최근엔 저출산 얘기들이 나오니까 뭐 정부에서 뭐 정책을 발표한다라던가 아니면은 서울시에서 오세훈 서울시장이 뭐 이제 뭐 하나를 프로젝트를 발표한다라던가 그러면 반짝하는 수급들이 요즘에는 더 심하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기다리시면서 그런 반짝 수급을 이용하고 거기서 이제 뭐 익절이든 아니면 비중줄이든 아니면은 거기에서 이제 뭐 매도의 기회를 보시는 그런 상황으로 가시는 게 지금 이 저출산 테마주들한테는 보다 효과적이다라는 생각과 의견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제가 너무 이제 <laughs> 좋은 얘기를 안 해드려서 우리 시청자분께서 좀 서운하실 수도 있겠지만 좀 현실적인 부분들을 따져봤었을 때 좀 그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 서울시에서 이제 최근에 어떤 내용을 발표했냐면은 이제 뭐 탄생 응원 프로젝트라고 하죠. 과거에는 이제 1차로 이제 뭐 서울시에서 엄청나게 이제 돈을 쏟아 부으면서 뭐 어떤 거를 도와주고 출산을 늘리기 위해 이런 정책들을 할 거야, 이런 내용들을 발표를 하고, 최근에는 이제 그거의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이죠. 작년보다 예산을 더 훨씬 올려가지고 그런 내용들을 이제 좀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과거 같았으면은 이런 내용들이 나왔었을 때 저출산 관련된 종목들이 엄청 막 튀어가고 올라가고 이제 그런 상황들이 과거에는 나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약간 지정학 리스크로 불안한 시기라던가 뭔가 이제 이벤트가 미국 대선에 더 이제 쏠려 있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좀 그게 이제 폭발적으로 잘 반영이 되지 않아서 좀 아쉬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뭔가 이 테마가 좀 후순위가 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중을 너무 많이 가져가시기에는 좀 부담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 차트를 놓고 좀 볼까요? 근데 이제 지금 몇 거래일 동안에 이제 흐름들을 본다라고 하면은 바닥에서 튀어주는 움직임들은 뭐 가끔 나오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던 정부 차원에서의 이런 이제 정책 발표라던가 이런 이슈들이 있었을 때는 한 번씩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꿈비와 같이 가는 아가방 컴퍼니라던가 아니면 제로투세븐이라던가 이런 다른 테마성 종목들을 보면은 특히나 이제 제로투세븐은 바닥에서 지금 위쪽을 좀 두드리고 위쪽을 이제 그 가려는 시도들을 좀 많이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차피 이 종목들은 하나가 튀면은 또 같이 따라가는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추가적인 반등을 기대해보고 방향을 위쪽으로 기대를 하는 게 맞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지속성이 지금 막 많이 터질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니니까 저는 뭐 지금은 매수가보다 좀 아래 있죠. 뭐 매수가 부근이 돼서 부담 없는 그런 지금 가격들이 오거나 아니면 매수가 근접 혹은 뭐 그 이상의 흐름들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좀 비중을 좀 줄여놓고 한 10% 이내에 좀 가벼운 종목으로 좀 가져가시고, 그다음에 뭐 다음 정책 나오면 그때 또 묶고 나오고, 그다음에 또 밀리면은 또 이제 이런 정책들은 계속 나올 테니까 내려갔을 때 조금 찔러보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보실 것을 저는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목표가를 잡아드린다라고 하면은 일단 1차적으로 매수가 기다려 보시고요. 그다음에 그 위쪽에서는 뭐 한 7,000원 정도 보면서 빨간불 들어왔었을 때 비중을 줄이실 것, 요거를 권장을 드리고, 하방으로 손절가를 잡아드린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뭐 계속해서 흘러 내려오면서 저점을 이탈하고 52주 신저가를 쓰고 내려왔었던 그런 상황이잖아요. 다행히 매수가가 높진 않은 그런 상황이니까 지난 전저점 이탈하면은 여기가 좀 부담스러워지죠. 5,800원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거 보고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약간의 출산율 상승이 그렇게 지수로 바로 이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특히나 요즘같이 좀 부진한 시장 안에서 정책이 막 나오고 있다라고 해도 관심을 그렇게 잘 받는 것까지는 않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지금 꿈비 주셨는데 좋은 기업이기는 하지만 비중 40%가 좀 너무 많은 것 같죠. 비중을 좀 많이 줄이시면 좋겠어요. 트레이딩을 야무지게 해주시면서 목표가는 매수가인 6,600원 근처 그리고 7,000원 잡아주셨고요. 손절가는 5,800원 주셨습니다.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